아이 모르겠다. 야 궁이나 쓸게 그냥. 에이 나 모르겠어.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나 진짜 모르겠어. 쉴드 벗어 이 자식아. 왜 니가 잡으려고 그래. 나도 좀 잡아보자. 원숭이. 그냥 점수 올릴 때는 나나 뭐 디거 이런 거 하면 돼요. 아 이거 완완 세이버가 살짝 변수다. 아 얘네가 내 킬 다 뺏어 먹을까봐. 아 이거 또 우리 팀 견제해야 되네 또. 아 그리고 제일 짜증나는 게 메라엘다가 얍삽하게 지가 쉴드 준 다음에 지가 킬 먹잖아요. 그런 거 살짝 얍삽해. 조이 하야부사 빡게며?
Welcome to Mobile Legends!
하야부사가 빡세요? 순이잖아 순. 나 순 진짜 모르겠던데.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아니 가끔씩 뭐야 호카케 나오긴 하는데 대부분 코노하마루야.
All troops deployed!
Don't cheer yourself up.
야 이거 얍삽하게 여기다 설치하는 거 보소. 와 나 진짜 저 ATM기 뽑아 먹으려고 했더니 얍삽하게 졌다 소환하네. 니가 같이 맞아 이 자식아.
Elves are so pretty, but Leonins are cute too.
그러면은 아니 원래 이름들이 그런 건데 번역이 순으로 이상하게 된 거였걸요? 뭐 그런 애들 있잖아요. 저기 뭐 있는데 여기?
Why are you ignoring me?
뭐야 깜짝이야.
Do you hate Nana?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그렇지. 자스코 thank you.
Let me protect you. I can control my power.
야 세이버 이거 먹어. 내가 다 패놨어.
Blood.
leash 지리겠어. 어때?
Enemy has been slain.
예 그런 거예요. 고래도 똑같죠. 어? 귀여워졌네. 폭딜이나 먹고 가. 초반부터 열낼 필요 없어요. 어차피 번지 뜨는 순간부터 일단 기본 10kill 고정이니까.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저 레벨이 인데. 아 저 도와주러 갈 수 없는데 너무 늦었는데. 아 쟤네 왜 이렇게. 아 이거 레드 견제당했었구나. 열받아갖고 그거 간 거구나. 오케이. 일단 캐리는 별로 견제가 안 되는 게 어차피 복수 벨레릭이기 때문에 캐리 나중에 벨레릭 때리다가 지가 진짜 죽거든요. 헤헤 꺼 그렇지. 바로 26원 먹어버려. 벌써 한 60원 챙겼죠. 그리고 이대로 지금 저 안젤라 끼고 있어갖고 더럽게 지금 거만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궁각으로 그냥 바로 찢어버리면 돼요 그냥. 나와라.
Mama told me not to judge others.
가볼까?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가보가 내 친구? 여기에만 없길 바랬는데 하필 여기 있구나.
Don't worry.
궁각이나 먹어. 아이 개폭딜의 개폭격이라니까. 알아서 마무리하도록. 알아서 마무리하도록. 야 큰일 날 뻔했다. 씨.
씨, 큰일 날 뻔했어. 씨. 방금 살짝 애매했어요. 응? 아야야, 이런 거 하지 마. 바로 꺼! 아씨.
The Moonlit Forest.
아, 저런 거 빨아줘야 되는데. 아이, 모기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비정상적인 루트로 하면은 정지 그건 건데, 비정상적인 루트 아니에요.
Meow. Nana.
와봐라. 와봐. 자신 있어 와봐. 귀여워지고 싶은 사람 먼저 와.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제일 귀엽게 해줄게 내가.
We are friends.
아, 제발 여기서 하나라도 먹자. 하나만 챙기자, 하나만 챙기자. 슬슬 살짝 살짝 후달려. 살짝 후달려. 제발 제발 나한테 죽어주세요.
Enemy has been slain.
제발 평타로 자이사.
Enemy.
간절함?
Launch attack.
Do you hate Nana?
아, 게다가 나 이제 패시브까지 돌아오잖아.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이런 게 kill이 그냥 가속인 거예요. 괴물 되기 전에 뭐 시간이 살짝 필요한데 그냥 그게 가속되는 거예요. 왜? 세니까. 나나니까. 괴물이니까. 딱 가서 동물농장 딱 설치해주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조이구나. 야, 아니 나 조이가 하도 오랜만에, 조이를 하도 오랜만에 봐가지고 조이 있는 건 알았는데 뭐라 그래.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아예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
Let me protect you. I can control my power now.
Fireball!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바로 더블 꺼. 어? 저 뭐야 저거?
Slain.
뭐야 이거? 나한테 죽어. 나한테 죽어.
Ally has been slain.
안돼, 제발 저리 가.
Enemy has been slain.
저리 가.
Ally has been slain.
저리 가버려. 귀여워져라. 귀여워져라 이 자식아. 놀 거 노려. 패시브 또 있으니까.
The sky, the clouds, the grass, and the fairies.
가라 했다. 아, 이거 쪽쪽이 진짜. 아니 누구? 아니 아까 전에 누가 궁극기 one tool이라 했잖아요. 누가 그랬어 그거. 저게 궁이에요?
Don't bully me!
겁나 세구만. 아, 저 쪽쪽 미사일 딜이 미쳤네. 응, 내 거야? 내 거야. 아싸. 이 굴드한테 한 번 걸리면 죽고 사기인데 왜 굴드는 대신 잡기가 쉽잖아요. 완전 뚜벅이라서 걔가 생존기가 없잖아요. 그래 한방 폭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짝 모든 게 애매애매해요.
Hi-ya!
와, 저거 안젤라 등에 엎었다고 기고만장해가지고 저거 지금. 와, 니가 이렇게 싸움 잘해? 야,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아, 뭐해?
Has been slain.
오케이, 30원이야.
One for the little girl who lives down the lane.
귀여워. 아니, 이것도 귀여운 게 자스크가 클 때마다 돈이 더 올라. <laughs>
Our turret is under attack.
This is 간절함? 잡았니? 아, 뭐 어디 갔어? 이야, 더블 궁강! 제발 둘을 잡거라. 아, 샤무도 못 잡았어. 와, 하나도 못 잡았네. 아, 나 요즘 진짜 왜 이러지? 진짜 폭태식이 돌아왔는데 이거?
Elves are
하, 이 kill밖에 못했다고? 하, 요즘에 살짝 그 저주가 있는 것 같아. 마법사만 하면은 <laughs> 그냥 옷이만 쭉쭉 빨아제끼는 그거. 아, 번지를 빨리 띄우는 게 낫겠다 차라리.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까부터 스킬은 제대로 들어가긴 하는데 제대로 들어가도 딜이 잘 안 나오네요 아직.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그리고 근데 제가 입으로는 짜증을 내고 있지만 사실 웃으면서 하고 있어요. <laughs> 판이 나한테 너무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어. 이쯤 되면은 내가 활약해야 되거든요. 그 뒤에는 바로 동물농장 있어 임마.
Our turret is under attack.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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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아, 번지 지금 떴는데. 아, 이제 떴어 번지가. 아, Fire. 정면 fireball! 아나한테 죽어자! 그렇지! 학살 중이니까. 욕심? This is 욕심맨?
An ally has been
부메랑으로만 잡아버려요? Nice! 바로 베르가나 kill! 어때요? 어때요? Kill 먹기 쉽잖아요. 스킬 몇 봉 날리면 그냥 kill인데.
Let me protect you. I can so much power now.
나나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예? 원딜 나나 같은 거 말고.
Turret has been destroyed.
오래 끌어서 야무지게 kill이요? 아! 그러면은 오늘 모바일 레전드 기네스북 올라갑니까? 예. 최장시간 기록이 몇 분이죠? 기네스북 같은 거 없나?
Has been slain.
너는 분명 일로 올 거야. 손, 너는 일로 올 수밖에 없어.
One for the little girl who lives down
노데스 5만 주.
너는 여기 올 수밖에 없어.
the lane.
어? 글루 그만 먹고 임마.
Bully me!
아, 우리 소폭경님 어서오세요. 야, 요즘 자주 와주시네요. 자, 감사합니다. No death요. 참으로 easy한 미션이군요. 그러면은 또 경기가 길어지면 안 되는 뜻인데 fireball! 그렇지. 아,
Killing spree.
야, 나 no death 해야 돼 친구들.
아, 저 또 안젤라 등이었고 또 기고만장해졌네 저거. 근데 굴두는 진짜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아씨, 이게 어쩔 수 없이 굴두가 그게 빡세가지고 결국에 생존기가 없는 게 너무 치명적으로 빡세가지고.
Turret is under attack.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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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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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야, 나 kill에 눈 멀어갖고 라인 안 먹었다. 미안해. 아, 니들이 자꾸 니들만 kill 빨으니까 그렇지. 나 불안해갖고 같이 싸우자. 굴두가 근데 궁극기가 타격감이 지려요 진짜. 그건 인정. 굴두 재미 들리면은 개쩔어요 걔도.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타격감이 일단 지려가지고.
Mega kill!
아, 씨야, 궁 빗나갔다. 아,
Meow. Nana doesn't like those scary monsters.
에이, 뭐야. 아무나 귀여워져 그냥.
Team destroyed a turret.
방금 kill 어떻게 먹은 거야? 아니, 궁극기만 잘 썼으면 이 제발 내한테 주고. 아, 맞아요. 영웅 무료로 주는 거 있던데, 뭐 포인트 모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인장 따라서 가는 게 맞긴 한데 굳이 인장 상관없이 뽑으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사비에르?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because we are friends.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렇지. 어씨. 베일은 passive가 kill이나 어시 먹으면은 이동속도가 영구적으로 증가해요.
So pretty, but Leonins are
아니, 순이 템이 뭐냐 저거. 탱순인데? 아니, 탱 하야부사는 뭐야? 어그로 끌기인가?
hi.
이게 벨레릭이랑 같이 다녀야 돼. 에? 벨레릭이 이 궁각을 너무 잘 만들어줘. 너무 예쁘게 만들어놔요. 그리고 내 궁극기는 무조건 캐리한테만 줘줘야 돼요. 순이랑 주기, 아니 그런 채팅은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아이, 건드리지 마게. 탱순이 안 죽어. 무적이야게. 여기가 이제 공식 나나존이거든요? 기다려봐. 싸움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요. 내 노댄스. 내 노댄스 사라질 뻔했어.
Why are you ignoring me?
불멸 갈 거야. 그렇지.
Hate Nana?
불멸 갈 거야, 안 죽을 거야. 근데 kill 좀 줘. 아, 근데 방금은 살짝 현타, 뭐라 그래야 되지? 머리가 멍해졌어요. 한타를 해야 되는데. 아니, 한타를 하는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아, 나 근데 5kill밖에 못했어.
Please I
개버스야 이거. 뭐해? 어? 어? Fire 보! 그렇지! 5kill은 창피하니까. 에? 5kill 너무 창피합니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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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맞아줘야 돼. 같이 맞아줘, 같이 맞아줘. 어우, 따뜻해. 어우, 따뜻해. 잠깐만, 내. 큰일 났다, 이거. No death 5만원 미션이었는데 25kill 하면 되죠, 뭐. 그럼 맨징이에요. What happened, 완완. 뭔 말이야? 무슨 일이 있었냐는 건데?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뭐야? 완완 삐졌나?
Under attack.
사베이르도 훌륭하죠. 아니면 진짜 좀 살짝 진짜 완전 나중을 생각한다면 카구라?
Are the best things ever.
살짝 좀 숙련도가 필요하긴 한데
Let me protect you.
일단 제가 하는 캐릭터들 위주로 보시면 돼요.
I can control my power now.
저는 어려우면 안 하거든요. 저 탱순이가 지려. 어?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궁이나 먹어라 그냥. 그렇지. 자, 나 25kill 먹어야 돼 친구들아. 바빠. 나 너무 바빠 지금. 바로 동물농장 센스. 내 친구 내가 지켜요 센스. 안돼. 이게 왜 이렇게 세? 아니 얘 탱순인데 deal 왜 이렇게 세 저거 씨.
Enemy has been slain.
아니 순탱 아니야? 아니구나.
The clouds, the grass, and the berries.
수호자 헬멧이랑 통제된 shield만 있는 거구나.
For it.
야, 우리 너무 smooth하게 영주 먹는 거 아니야? 일단 선궁 때려놔. 선궁 때려놔. <laughs> 바로 1+1 시전. 설마 너도 나의 것? 너도 나의 것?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아, 큰일났다. 자스크 컸다. 야, 그거 되냐?
It's a day wasted if you don't cheer yourself up.
야, 근데 확실히 메랄다가 딱딱하긴 하네. 메랄다 잡으려면 쟤네 carry가 무조건 살아있어야 되네. carry 말고는 쟤네가 메랄다 잡을 그게 없잖아요. 아이 모르겠다. 야, 궁이나 쓸게 그냥. 에이, 나 모르겠어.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나 진짜 모르겠어. shield 벗어 이 자식아. 왜 니가 잡으려고 그래. 나도 좀 잡아보자. 15kill 더 해야 된다.
Hi.
원콤? <laughs>
Launch attack. Enemy has been slain.
화폭으로 밀어서 한 번 더 맞아버리게 하는 센스?
Me.
내가 잡어. 그렇지. 마지막까지 잡아버려.
Victory!